연기를 깨치면 복이 굴러온다. 누구나 사는 것이 힘들다. 당신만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라. 힘들다 힘들다고 자꾸 생각하면 걸어오던 복이 도망가고, 즐겁다 즐겁다고 자꾸 생각하면 연기가 일어나 화도 복으로 바뀐다. 운과 복은 변화무쌍한 여름 날씨와도 같아서 사람의 행동과 마음에 따라 수시로 바뀝니다. 힘들다고 계속 투덜거리거나 남을 원망하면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티끌 같은 복과 운마저 사라집니다. 그러나 지금은 비록 힘드나 내일을 위해 참고 견디면서 매사를 즐겁게 생각하면 연기에 의해 자신에게 없던 복과 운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화, 복, 운이란 것은 연기에 의해 생겨나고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즐거움은 즐거움과 연기하여 복과 운을 불러오지만 반대로 나쁜 마음을 먹거나 짜증내면 그 또한 연기에 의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복과 운도 화로 바뀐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공사상입니다.